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유한양행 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많이 놀라셨겠죠? 자, 어제 무려 시가 마이너스 8% 쭉 빠지더니 마이너스 18%까지 쭉 밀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늘도 역시 마이너스 좀 밀리고 고가권 3% 정도 올라와 줬으나 다시 밑으로 쭉 가라앉은 모습이죠. 자, 지금 굉장히 좋은 효과, 좋은 효능 잘 진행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떨어진 것이냐? 자, 거기에 대해서 수상한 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공매도 세력의 수급 분석 같이 해보면서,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쭉 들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될 뉴스라든가 일정들 한번 체크해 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빠졌는데 왜 그러냐? 그러한 이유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우선 우리 유한양행이 이번 발표로 어마어마한 기대감을 가져갔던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핵심 포인트만 간략하게 짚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우선 유한양행에서는 지금 비소세포폐암 여기에 대해서 지금 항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건데요. 기존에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한 이 타그리소로 치료하고 있었는데 효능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효능이 굉장히 좋은데 그 부작용이 너무 커가지고 그 치료 중단 비율이 굉장히 컸단 말이죠. 대략 한 64% 정도 된다고 해요. 자, 어마어마하죠. 자, 절반 정도가 다 치료를 중단할 정도로 부작용이 컸는데 존슨앤존슨 자회사 얀센, 그리고 우리 유한양행이 개발한 레이저티닙, 그리고 이 아미반타납 요 병용요법이 엄청나게 화제를 지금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특히나 이 레이저티닙 같은 경우는요. 자, 오스코텍의 자회사 세노스코로부터 자, 유한양행이 도입한 신물질입니다. 자, 얀센에서 1조 4천억 규모로 지금 기술 이전 해온 거고요. 자, 국내 개발한 현존한 최고의 항암제 아웃풋이다 라고 불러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치료법이 자, 타그리소 단독 투여보다 PFS, 무진행 생존 기간, 즉 암이 진행되지 않고 있던 기간 무려 7개월 이상 유의미하게 개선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이 주목을 받으면서 이번 초록 공개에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가졌는데 갑자기 장전에 이런 뉴스가 뜹니다. 다름 아닌 아스트라제네카가 따로 진행 중인 이 타그리소 플러스 화학요법이 있는데 단독 투여했을 때보다 PFS가 무려 9개월 이상 낮출 수 있다. 사망 위험도도 무려 38%나 감소한다. 자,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어떻게 돼요? 우리 얀센과 유한양행이 하고 있는 이 레이저티닙, 아미반타납 요 임상이 저평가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확 밑으로 떨어진 건데 이런 게 공개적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지금 갑자기 퍼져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굉장히 수상하단 말이죠. 왜냐하면 자, 타그리소하고 이 화학요법이요, 안정성 분석 측면에서 3등급 이상 부작용이 무려 64%입니다. 즉 타그리소 단독 투여보다 몇 배입니까? 거의 2배가 높은 수치예요. 사실상 대체 가능합니까? 사실상 대체 불가능하다. 자, 사실상 대체 불가능한 것을 이렇게 사망 위험도랑 PFS라는 요 측면 두 가지를 가지고 미리 공개됐다라고 이유 터뜨리면서 주가를 미리 빼버렸다는 거죠. 이번 초록에서 중요한 점은 이 타그리소 단독 투여와 대비하는 거예요. 전혀 생뚱맞게 타그리소 화학요법을 가지고 레이저티닙과 아미반타납을 비교한다. 비교 대상 자체가 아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좀 굉장히 수상하고, 특히나 이 3등급 이상이라는 게 어떤 수치입니까? 입원해서 관리를 받아야 될 정도의 부작용이에요. 대체 절대 불가합니다. 즉 이거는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누가 의도적으로 비교 대조군이 불가한 것을 특정 수치만을 강조해가지고 재료 삼아서 떨궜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레이저티닙하고 아미반타맙 병용요법에도 부작용이 있어요. 그런데 안정성 1, 2등급 정도라는 거죠. 이렇게 3등급 이상 입원해서 받아야 될 정도의 부작용, 특히나 뭐 64%씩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시장이 조금 성급하다 또는 더 큰 것을 원한다. 자, 지금 타그리소 단독 투여 때보다 지금 PFS가 지금 7개월 이상 유의미하게 개선됐거든요. 자, 그런데 카나리아 바이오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최근에 이게 올해 초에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는데, 자, 그 이유가 카나리아 바이오의 난소암 치료제, 자, 오레고보맙이 기존 대비해가지고 PFS를 몇 개월? 무려 30개월이나 늦췄기 때문에 자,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이 좀 큰 것 같다. 하지만 이러한 뉴스를 가지고, 하지만 유한양행의 지금 현재 절대 잘못되지 않았고 너무나 잘 진행되고 있고요. 추가적인 데이터를 필요로 하고 있는 도중에 저렇게 마이너스 20%씩 급락할 이유는 있다 없다? 없다. 써먹지도 못할 거를 가지고 비교 대조군 삼아가지고 그냥 의도적으로 주가를 내린 거라니까요. 이래서 공매도 외국인 놈 새끼들, 그 기관 놈 새끼들 전부 다 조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지켜봤고, 자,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부터 이제 대응 방안이 굉장히 중요할 거잖아요. 자, 수급 분석과 함께 그 부분에 대해서 뉴스 체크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체크해야 될 뉴스 뭐가 있을까? 자, 미국, 유럽의 이제 승인, 그 승인 타이밍 맞춰가지고 재료 삼아가지고 한번 펌핑 시킬 것이고요. 자, 그리고 보험급여, 약가, 그 처방 속도, 자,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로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해야 빨리 매출에 반영되고 그 실적 호조로 인해 가지고 바로 또 주가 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우선 바로 다음 주에 ESMO 본회의의 레이저티닙의 단독 투여 데이터 여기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OS 이제 생존 기간이에요. 어쨌든 암에 대해서는 생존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도 지금 현재 타그리소 단독 투여군 대비해가지고 좀 20% 개선되고 나오고 있어요. 물론 추가적인 데이터를 더 많이 가져가야겠지만, 그리고 12월 초에 또 이제 다음 달에 존슨앤존슨 컨퍼런스에서 이 레이저티닙 관련해가지고 매출 조정 관련 언급이 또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도 어떻게 작용하는지 같이 좀 지켜봐야겠죠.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역시나 외인 개관 쪽에서 미친 듯이 팔아제꼈죠. 자, 어마어마한 물량입니다. 자, 심지어 연기금 쪽에서도 다 던지고 있어요. 이러니까 정보에 빠른 개관 외인 놈들은 다 미리 팔아 제끼고 결국 개인들만 전부 다 사는 거 아닙니까, 밑에서. 그죠? 이러면서 장기 투자를 말해요. 몇 년, 뭐 3년, 5년씩 장기 투자 개인 돈들을 갖다가 자기들 돈 잔치 한 다음에 살짝 올려주고는 바로 며칠 만에 쭉 빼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대한민국에서는 특히나 제약회사 쪽에 장기 투자하기가 정말 더 어려운 거예요. 이런 대한민국 상황 하에서는. 현재는 오히려 외국인도 조금 담을 정도로 많이 내려왔다. 생각보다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 아무래도 시황적인 분위기 자체도 안 좋다 보니까 그 낙폭이 좀 더 과대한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공매도도 한번 같이 보시자면 보통 공매도가 많아봐야 10억, 20억, 10억, 20억 이랬어요. 그러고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때가 있죠. 어마어마하게 바로 260억. 어디죠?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요때 바로 260억 공매도 쳐버리는 거죠. 그냥 위에서 때려버리고. 그리고 나서 어제 또 똑같이 260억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위에서 미친 듯이 때리는 거. 누구다? 외인 개관놈들의 공매도다. 이렇게 보이니까 기본적으로 공매도가 나온 타이밍들, 지금 재료가 퍼진 출처 자체가 굉장히 불분명하다는 거, 결론적으로 보자면 공매도한테 당했다 라고 보는 게 굉장히 합리적일 것 같아요. 하지만 이놈들이 다시 한번 여기서 물량을 팔았기 때문에 사야 되거든요. 좋은 뉴스와 함께 자신들이 또다시 올릴 거예요. 자, 그럴 때 그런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야 우리가 그때 물 타가지고 오히려 수익 극대화시키면서 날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힘든데 제가 주주님들 전용 카톡방, 텔레그램방 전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010-7625-3168로 참여 유한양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 가지 보고서, 데이터들, 그런 자료들도 전부 다 보내드릴 거거든요. 이렇게 유한양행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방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 데이터들 전부 다 분석해서 적어놨고요. 제가 이런 데이터들 분석해가지고 적어놓을 때는 이 수십 개의 레포트를 다 확인해가지고 그 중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것들만 여러분들께 다 전해드린다는 거죠. 그죠? 삼성증권 쪽에서는 지금 9만원 목표가를 잡고 있을 정도로 아직 굉장히 저평가됐습니다. 6만원에서 지금 9만원 50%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만큼 앞으로도 대응만 잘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멀리 높이 큰 수익 거둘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러한 매수매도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010-7625-3168로 유한양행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수치 관련된 분석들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도 해드리니까 카톡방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평단가들 말씀해 주시면은 그 평단가에 맞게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까지 다 말씀드리고, 들어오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료집 받아가셔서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유한양행 지금 이렇게 공매도 놈들의 지금 밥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OS 전체 생존 기간도 굉장히 높게 나오면서 추가적인 좋은 뉴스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더 기다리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릴 것은 손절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절대 손절하지 마세요. 이런 곳에 손절하면 안 됩니다. 저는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